네, 네, 그냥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다 같이
네.
하시면 되죠?
켜진 거야. 하면 돼.
네.
될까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세완입니다. 네, 오늘은 영화 인생은 아름다워 VIP 시사회가 있는 날인데요. 이렇게 관객분들을 미리 만나기 위해서 성우 씨랑 제가 인스타 LIVE를 한번 켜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옹성우입니다. 세안 씨, 저희가 오늘 아주 깜짝 게스트가 있잖아요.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인생은 아름다워의 류승룡, 염정아 선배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네.
라이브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인생은 아름다워에서 강진봉 역 맡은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세연 역을 맡은 염정아입니다. 인스타 LIVE 많이 많이 봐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라이브에서 재밌는 것들 많이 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진짜 벌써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세요.
음.
275분께서 들어와 계시거든요.
와.
자, 인생은 아름다워가 그거 아세요?
뭐요?
시사회를 통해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네. 자꾸만 보고 싶네.
네.
영화로 입소문 난 거 아세요, 선배님?
알죠. N차 관람. 난리 났죠. 네.
그렇죠. 그렇지만 <laughs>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저희 영화 소개 먼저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영화에서 부부로 등장해 찰떡 호흡을 선보이신 승룡 선배님과 정아 선배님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더티 큐티 츤데레 남편 강진봉이고요. 옆에 있는 염정아 씨가 엉뚱하고 사랑스러운 아내 오세연인데요. 자, 어느 날 갑자기 자기 생일날 저한테 자기 생일인데 첫사랑을 찾아달라고 요구를 하는 거죠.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네.
정말 말도 안 되는 부탁이지만 이름하고 나이만 가지고 아내 세연과 함께 첫사랑을 찾아서 전국 방방곡곡을 누리면서 추억을 떠올리고 찬란한 인생을 노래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여기 첫사랑 그놈! 바로 박정우 씨가 옹성우 씨고요. 그때 그 시절 정우에게 첫눈에 반한 여고생 세연이 바로 박세완 씨입니다.
맞아요. 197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즐겨 들었던 대중음악, 신중현의 미인, 그리고 이문세의 알 수 없는 인생, 이승철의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임병수의 아이스크림 사랑, 최호섭의 세월이 가면 등등 정말 주옥 같은 명곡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등장하는 주크박스 뮤지컬 영화입니다.
와우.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한층 재밌고 더 그런 신나는 꽉 찬 라이브를 위해서 몇 가지 코너를 준비해봤는데요.
네.
첫 번째 코너는 바로 인생 먹방 코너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인생 먹방 코너.
네, 저기 써 있습니다.
네. 이번 코너는 맛 대 맛, 추억의 맛과 신박한 맛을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있는 다양한 간식들, 다양한 간식들이 여기 있죠? 자, 다양한 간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네네네네네.
와, 이거 완전 추억이야.
네, 다양한 간식들을 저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스크림은 저희랑 또 관련이 있지 않나요, 세안 씨?
네, 그쵸. 저희가 이 세연과 정우, 학창시절에 세연과 정우가 목포에서 부산까지 별밤 공개 방송을 보러 갔을 때 먹었던 바로 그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아이스크림 사랑 노래도 불렀거든요. 아시죠?
네, 그러면 네.
세연한테는 이게 딱 첫사랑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간식인 거.
그쵸, 알죠. 그러면 한번 우리 불러볼까요?
해볼까요?
네. 시작. 아이스크림 주세요. 사랑이 담겨있는 두 개만 주세요. 사랑을 전해주는 눈을 감아요. 행복을 느껴봐요. 이 시간 둘이서 마음을 얘기해요.
마음을 얘기해요. 잠시만요.
네.
어?
여기에 지금 호두과자가 있어요.
와.
이것도 저희 영화에 나오잖아요.
네.
승룡 선배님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아, 이거는 이제 우리 세연이.
이 호두과자는 제가 이제 남편을 이렇게 달래 달래 가지고 첫사랑을 찾으러 떠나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휴게소에 들를 때마다 호두과자를 사서 남편 입에 이렇게 주죠.
네.
그러면 안 먹어요.
너무 좋아하는데 냄새 맡다가.
막 뱉어요. 못되게. <laughs> 그래서 저희가 여행을 가면서 먹었던 호두과자입니다.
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회와 초밥인데, 이거 보니까 이게 젤리예요.
오.
진짜네.
네, 과연 무슨 맛이 날지 한번 먹어볼까요?
네, 드세요.
제가 대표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먹어볼게요. 회
예.
네.
먹을 거예요? 그럼 제가 초밥을 먹어볼게요.
네, 제가 회를 한번. 아, 네.
이게 이제 대사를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대사 한번 해주세요, 선배님.
이게 어떻게 나온?
나 회 먹고 싶어.
무슨 회야? 그냥 해 먹어. 나 먹고 왔는데.
뭐?
회덮밥. 네, 그런, 네. 어때요?
네.
이거는, 네, 이거는, 네.
<laughs> 네네.
네, 이것도 저희 영화와 맛있네요.
네.
저희 영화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잖아요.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어느 장면.
했네.
아까 설명,
설명을 방금 했죠?
네네.
네.
저거 하세요.
그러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봉과 세연이 1990년대 이렇게 다 만났잖아요.
예.
그럼 실제로 선배님들의 1990년대 최애 간식은 뭐예요?
뭐였지? 저는 우리 학교 앞에 오뎅탕이 그렇게 맛있어요. 오뎅, 오뎅.
오뎅탕이요?
예, 예, 그냥 리어커 같은 데서 먹던 오뎅 진짜
어,
맛있겠다.
맛있었어요. 둘둘치킨 앞에서.
돌돌치킨!
아, 돌돌치킨.
따뜻해요.
나는 그냥 빵, 전복빵.
아, 소보로빵 같은 거?
네.
아, 공부빵 이렇게 된 거.
아,
그럼 요즘 간식은 뭐예요?
네. 요즘 간식은 굉장히 다양하게 있죠. 마카롱,
소떡.
음.
아, 소떡소떡!
네, 소떡, 소떡.
소떡, 소떡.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요즘 또 달고나도 유행이잖아요.
예, 굉장히. 예, 달고나가 유행했었고, 또 이제 또
간식.
댓글 어떻게 보는?
새로운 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 댓글 어떻게 보는 거야?
이렇게 보면
이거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지금 음악방송 MC 같대요.
세로로 돼가지고.
아, 제가 또 음악방송 MC 출신이거든요.
진짜요?
아,
뭐, 그래요?
예, 예.
어쩐지 되게 그래 보이더라.
아, 진짜, 진짜?
제가 긴장된 상태로 하고 있는데 열심히 네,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네네. 선배님 너무 잘생겼대요.
<laughs> 네, 그러게요.
어쩜 좋아, 어쩜 좋아. <laughs>
<laughs> 우리 아들이네.
자, 저희가 다음 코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환 씨 소개해 주시죠.
네, 다음 코너는 바로 인생 노래방인데요. 저희 영화가 인생은 아름다워가 국내 최초 주크박스 뮤지컬인 만큼 정말 다양한 노래들이 나오잖아요. 저희가 또 진짜 직접 열심히 부르기도 했고, 그래서 그중 한 곡을 오늘 라이브에서 맛보기로 탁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인생은 아름다워의 명곡들 중에 오늘 저희가 부를 노래는 무엇일까요? 송영 선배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잘해야 되는데 이거 신중현 선생님의 미인이라는 작품입니다. 아까 N차 관람 말씀하셨는데 저희 영화 보시고 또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보고 싶은 세연이 이제 미인을 대표하는 그런 이제 내용을 닮아 있어요.
맞아. 네.
그래서 보고 나서 첫눈에 반하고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계속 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담은 영화입니다. 아, 저기 노래입니다.
네.
그러면 성우 씨가 한번 번호를 싹 한번 눌러볼까요?
자, 제가 번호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2209 신중현 선배님의 미인입니다.
그럼 이 노래는 언제 나오죠, 정화 선배님?
저희가 그 진봉과 세연이 처음 만난 장면부터 연애하는 장면들을 거기
내일 모레요.
풋풋한 그때.
노래 맞죠?
네.
그러니까 조조 영화 보기 전에 그 전날 밤 막 설레이면서.
어머, 어머. 그럼 한번 다 같이 불러볼까요?
그래 볼까요?
네.
그래볼까요? 네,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를 켤게요.
아.
오!
뭐야? 진짜 해야 되는구나.
진짜, 진짜.
뭐 MR 안 나와요?
살짝 틀어주세요.
아, 주세요. 안 됩니다.
예.
오, 길다. <laughs> 춤을 봐야 되는구나.
빰빠밤빠밤.
시작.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자꾸만 보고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
그
그 누구나 한 번 보면 자꾸만 보고 있네.
그 누구의
애인인가 정말로 궁금하네.
뭐
좀
이렇네.
아니야 이런다니까.
모두 사랑하네.
나도
나도 사랑하네.
뭐
모두 사랑하네.
나.
나도 사랑하네.
이때부터 춤인데?
자, 댓글에 배우분들의 케미가 아주 좋다는 댓글이 있네요.
오, 저희 가족끼리 노래방 온 것 같아.
<laughs>
자, 끄겠습니다.
네.
여기 받아가 주세요. 진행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떠셨나요? 저희가 오늘 함께 불러본 미인 랜선 노래자랑 영상이 곧 공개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시고요.
오.
인생 미인 챌린지도 진행 중이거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가볍게 챌린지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 전에 했던 거.
맞아요, 맞아요. 오, 그러면
오.
네네네네.
이렇게 앉았으니까 파트너가 바뀌어져 있는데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
네네, 한번 해볼까요?
오, 얼마든지.
오, 네네네.
네.
마이크 내려놓고.
아, 나 기억 안 나네 또.
<laughs>
방향이 맞았죠?
네.
난 이걸.
네.
네.
틀려도 돼요.
자, 한 번 보고부터 할까요, 그러면?
아니, 저 틀어줄 거예요.
아, 진짜?
싶네.
다 틀렸어.
네, 뭐예요?
자,
와, 참 쉽죠잉?
참 쉽죠?
아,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마지막 코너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세 번째 코너는 인생 질문방입니다. 영화 인생은 아름다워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질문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먼저 올라온 질문 중에 하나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우리가 써야겠다.
많이들 써, 빨리.
자, 질문 제가 이렇게 보고.
네네.
있어요. 지금 다들 떨려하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이렇게 질문이 왔어요.
어디요?
네네네.
예, 오늘 아무래도 이제 VIP 시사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봐주실지 설레이고 떨리고 그렇습니다.
네. 한 2년 전에 이제 개봉하려다가 코로나가 이제 그렇게 돼서 못했는데, 그래서 2년 동안 설레임과 긴장 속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그러면 그다음 가장 어려웠던 춤은 어떤 춤이었어요?
저는 솔로 예찬이라는 춤이요. 저희가
휴게소.
그래서 혼자
네.
고속도로를 타기 시작하면서 이제 휴게소에서 추는 춤들이 있었는데 그게 조금 제일 잘 안 됐던.
추니까.
또 새로운 질문이 왔어요. 세안 배우를 처음 본 염정아 배우님의 소감.
오잉! 너무 예쁘다.
오잉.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제가 궁금한 거, 응.
배우분들도 영화 보고 우셨나요?
저는
뭐.
계속 웁니다.
네, 여러 번 또 우셨다고.
저 지금도 휴지를 엄청 챙겼어요. 미리.
세환이하고 서로 <laughs> 같이 앉아서 계속 울어요.
성우 씨 울었어요?
저는 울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떨었어요. 이렇게 제 인생 첫 영화를 본다라는 게, 예, 막 심장이 막 나올 것 같고,
처음 봤을 때, 맞아요.
오늘 좀 이제 마음을 내려놓고 보시면은
예, 오늘 좀, 네,
객관적으로 좀 보면서, 그죠?
아마
편안한 마음으로 보려고 합니다. 서로 처음 봤을 때 첫인상은 어떠셨나요?
저는 뭐 워낙 어렸을 때부터 우리 스타였고 선망의 대상이었고 저는 그때는 기이한 삶을 살고 있었고 그래서 뭐 같이 만나서 같은 작품을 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대본을 보면서 아, 이거 참 어떤 배우가 하면 좋을까 했을 때 염정아 씨가 딱 떠올랐거든요. 근데 딱 나타났을 때 아, 이게 작품으로서 운명이구나. 너무 좋았어요.
저도요. 저도요. 진봉으로 딱 나타나셨을 때, 아, 너무 잘 됐다. 예, 그랬죠.
그래서 두 분의 케미가 더 기대가 됩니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가 또 있을까요? 그렇게 이제 두 분이서 함께 하면서.
뭐
저는 스포가 될까봐 제 거는 말을 못하겠어요.
저는 사실 사무장님한테 얘기하는 건데 인생이 뭐죠?
저도 좋아요, 그 대사.
모르겠어요.
맞아, 맞아.
이게 이제 그래도 50평생 살아왔는데 인생이라는 게 예측할 수도 없고 예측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 대사가 이 영화의 주제를 관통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기억에 남아요.
응. 응, 응.
우리 성우랑 세환이는 어떤?
음, 첫 뭐?
어? 그건 제
뭐?
뭐?
대사인데?
첫 뭐?
어, 네.
아하, 아, 예.
저를 찾아 떠나는 시작의
아,
어,
시작점도 기억이 나고,
음,
저의 명대사라고 하면은, 이제 그 세연이 비 오는 날 학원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우산을 건네면서
아, 네네네.
음,
말하는 게 있거든요.
네.
예, 그게 이제 혹시 우산 없으면 같이 쓸래?
음,
라고 말하는 대사가 기억에 남습니다.
음.
세연 씨는요?
세환 씨.
저는 이게 나온지 모르겠는데 나왔나요? 아, 나왔나요?
나왔지.
저는 세연정이라고 얘기해줘요.
어,
제 이름이 들어간 그 대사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하.
음.
저 이거 웃길 것 같아요. 캐릭터를 서로 바꾼다면 하고 싶은데.
저는 뭐 하고 싶다고 되는 건 아니고, 뭐 그럴 수도 없고, 사실 뭐 그렇네요. 제가 어린 세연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좀 난감하네요.
<laughs>
뭐 고창석 씨 역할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배님은 그러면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몇 살 때로 돌아가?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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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조금만.
하나.
시간, 아, 저는 지금 현재 항상 지금이 가장 좋아요.
정말요?
네, 지금에 충실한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요. 안 돌아갈래요.
음. 오.
1년 전으로도요?
1년 전?
네.
굳이?
1년 전 그렇지 뭐. 네.
우리 세환이요?
저도 지금이 좋긴 한데 좀 더 과거로 돌아가면
음. 음.
아파트 한번 사줄까요?
지금 엄청 떨어지고 있어. 뭔 소리야.
<laughs>
안 네. 성우 씨는?
성우는?
저는 과거보다 매일이 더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을 좀 충실히 살아가고자.
오,
오.
음.
과거는 또 잘 안 돌아보는 네.
네.
노래 연기 중 무엇이 가장 어려운가요?
저는 노래가 너무 노래가 어려웠고, 춤도 뭐 노래 못지 않았고, 네.
전 노래요. 네. 아, 네.
맞아요. 노래, 춤.
다 어렵죠 뭐. 사실 다.
성우 씨는요? 저 셋 중에 노래, 춤, 연기.
저는 연기가 가장 <laughs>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더 잘하고 싶고 더 지금 욕심을 두고 있기 때문에 파이팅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저희만 댓글 안 보여요.
그 이거 어떻게 보는 거야?
여긴
네, 이게 이렇게 옆으로
여기 뭐라고 나와?
댓글을 읽어보자요.
나오고 있어서.
네. 지금 오류가 생겼나 봐요.
군복 오랜만에 입었을 때
그러네.
오,
어떠셨나요?
네, 선배님.
군복.
아, 저희 다음에 그 얼룩무늬로 바뀌었어요. 근데 얼룩무늬로 바뀌기 전 그 군복을 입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거 입었었거든요. 근데 감회가 새롭고, 네. 그때 시절에 봤던 그 우리 연대장님 생각이 났어요. 제 모습을 보고.
아.
또 뭐 없어요? 재밌는 거?
아까 여기 댓글에 저는 정우가 커서 정봉이가 될 만하다고
네, 네.
진봉이구나.
생각합니다 하는데
아.
네.
진봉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네.
답을 해줘야죠.
예, 저도 이하 동문입니다.
여기 이게 렉이 걸렸어.
아, 그렇구나.
네. 이렇게, 아니다, 렉이 걸렸네.
그거는 아까 올라간 거야.
네.
렉이 걸리는 게 아니라 답을 안 달고 있는 거야.
아니요, 여기 계속 올라와요.
서울극장.
오, 됐다.
서울극장이 없어졌을 때 기분이
봐봐, 봐봐.
됐어.
어떠셨나요?
없어요.
서울극장이 없어졌을 때 기분이 또 어떠셨을지.
그래도 우리 영화의 메카였고 산 역사인데 안타깝죠.
네.
그 단관 딱 상영할 때부터 있었고 거기에 어마어마한 추억들이 많은 분들이 많을 텐데 아쉽죠. 네.
자, 이 영화를 어떤 사람들에게 추천하고 싶으신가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뭐 갑자기?
네.
<laughs>
<laughs> 끝나는 거예요, 벌써?
네.
아, 뭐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예, 이제 끝날 시간이 다 돼가지고 마지막 질문 받고.
그럼 뭐 한마디씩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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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떤 사람들이라고 딱 이렇게 특정 짓고 싶지가 않고 모든 분들이 보고 즐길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편하게 보고 재밌게 노래와 함께 즐기면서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흥이 있는 민족이잖아요. 가무가 있는 민족이고. 그리고 그래서 우리 남녀노소 다 할 거 없이 누구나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분들도 오셔서 또 아름다운 시간 가지시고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많은 분들, 모든 분들이 이 영화를 보고 굉장히 추억하고 또 아름다운 기분을 느끼면서 그러면서 또 좋은 추억 안고 가셨으면 좋겠어서 많은 분들이, 꼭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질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쉽지만 벌써 라이브를 마칠 시간이 <laughs> 됐습니다. 네.
아하.
저희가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저희는 VIP 시사 포토월로 가야 하기 때문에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라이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9월 28일 내일 모레 수요일 개봉하는 인생은 아름다워 많은 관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개봉이 벌써 이틀 뒤로 다가왔는데요. 이렇게 많은 관객 여러분들 라이브로 미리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즐겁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라이브 함께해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저희 영화 많이 기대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만관부.
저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관객분들과 미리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인생은 아름다워 정말 재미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다 같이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극장에서 만나요 하면서 끝내볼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극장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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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